음, 좋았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맨발 걷기 트렌드 홍기화입니다. 오늘은 발의 신경 시스템과 뇌 신경의 관계, 뇌 건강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은 우리 인체의 기초죠. 기초가 튼튼하고 건강해야지 우리 온몸이 건강한데, 특히 발과 뇌의 관계가 또 아주 밀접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광고가 있겠습니다. 맨발 걷기 트렌드, 아주 훌륭한 신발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비바미 맨발 신발, barefoot shoes, 어싱 신발, 제가 만드는 신발입니다. 아주 훌륭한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발의 신경 시스템과 뇌 건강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의 발은 단순히 걷고 움직이는 역할을 넘어서 신경 시스템과 뇌 신경에 중요한 역할을 미칩니다. 왜? 발은 신경이 밀집된 신체 부위예요. 우리 온몸 중에서 신경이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움직임, 균형 감각, 그리고 전반적인 신체 조절 기능에 관여하는 거죠. 이러한 발과 신경 시스템 밀접한 관계는 뇌와 신체 간의 소통을 가능하게 하고 나아가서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오늘은 발의 신경 시스템과 뇌 건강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발은, 발은 수많은 신경 말단, 근육, 인대, 그리고 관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발이 신경과 뼈가 가장 밀접, 근육, 근육, 에, 어, 뼈도 가장 마, 그 좁은 지역에 가장 많이 밀접해 있는 게 또 발입니다. 신경도 가장 밀접하고, 어, 밀집해 있고 뼈도 가장 밀집해 있습니다. 그래서 발은 체중을 지탱하고 움직임을 조율하는 기본적인 역할 이외에도 감각신경계를 통해서 뇌에, 뇌와 연결됩니다. 발바닥에는 특히 밀집된 신경들이 감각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주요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는 mechanoreceptor라는 신경 전달 시스템과 감각 시스템이죠. 그리고 proprioception이라는 신경 전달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mechanoreceptor는 발바닥에 위치해 있어갖고 위치해 있는 감각신경체, 수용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를 걸으면서 뭐가 있는지 발로 느끼는 그러한 그 감각체죠. 그래서 우리가 걸을 때 압력, 진동, 발바닥에 대한 땅에 있는 물질들의 어떤 느낌, 텍스처, 이런 구조 등을 감, 감, 감지해 갖고 보행 중에 발의 위치와 지면의 상태를 뇌로 전달하면서 균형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proprioception은 발의 위치와 움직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신경 시스템입니다. 이 정보는 뇌의 소뇌로 전달되어서 신체의 균형과 운동 조절을 도와줍니다. 그래서 발에서 뇌신경 경로로 가는 그 시스템이 있어갖고 우리가 발을 느끼는 것, 발로 느끼는 것은 소뇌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발이 발이 아니라 발이 뇌 작은 뇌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그래서 척수에서 소뇌로 가기도 하고 척수에서 대뇌로 가기도 하고 그리고 교감신경 및 부교감신경을 전달하는데, 척수에서 소뇌 경로는 발의 움직임과 위치 정보를, 그리고 척수에서 대뇌는 발에서 감지된 감각 정보를 의식적인 움직임으로 바꿔서 의식적인 움직임으로 하게 해서 균형을 유지하고 넘어지지 않고 빨리 달리게 하고 느리게 하고 어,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발바닥에 불편한 어떤 어, 지면의 구조를 우리가 감지했을 때 신발을 벗거나 자세를 바꾸는 등 행동을 빨리 달리게 하거나 느리게 하거나 아니면 몸을 앞으로 구부리게 하거나 뒤로 구부리게 그러한 행동을 유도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발의 신경자극은 자율신경에도 영향을 미쳐 스트레스 반응이나 이완 상태를 조절하죠. 그리고 또 하나, 발이 뇌에 미치는 영향은, 그럼 이러한 신경과 발바닥의 감각 전달을 통해서 발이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균형과 협응력을 향상시킵니다. 발은 몸의 균형과 균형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래서 발바닥의 감각신경이 활성화되면은 뇌는 지면의 상태와 자세 정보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죠. 그래서 낙상 예방이나 균형 감각, 그리고 신체 협응력을, 그러니까 신체 협응력, 그러니까 온몸이 넘어지지 않게 각자 조절을 하게 하는 그런 거죠. 앞으로 넘어질 때 어, 뭐, 고개를 뒤로 젖히게 한다든가 몸을 옆으로 하게 한다든가 그러한 거죠. 그 다음에 신경가소성, 발바닥의 자극은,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말을 너무 빨리 하면은 제가 말을 더듬고 그리고 무슨 말을 할지 잊어버려요. 그래서 일부러 말을 늦게 하느라고 가끔 이렇게 한 방울씩 마십니다.
그리고 발바닥의 자극은 대뇌와 소뇌의 신경 가소성을 촉진합니다. 신경 가소성이란 무엇이냐? 뇌가 새로운 정보를 학습하거나 손상된 신경 네트워크를 재구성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면 발바닥 자극은 노인들의 인지 기능을 유지하거나 개선하는 데 큰 기여를 하죠. 그리고 뇌 혈류의 개선. 발바닥에 위치한 신경을 자극하면 자율신경이 활성화돼서 전신의 혈류를 개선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뇌로 가는 산소와 공급을 증가시켜 뇌 건강을 지원합니다. 또 하나, 스트레스 감소. 발신경 자극은 교감신경을 억제하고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면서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이는 불안, 감, 불안을 감소시키고 심리적 안정감을 증가시키면서 나아가 인지기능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발 건강이 뇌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또 뭐냐? 발이, 발 건강이 악화되거나 발신경이 둔해질 때, 발신경이 둔해질 때는 어째요? 발의 신경이 활동을 못할 때, 정상적으로 발의 신경이 정상적으로 작용을 못할 때, 왜? 지나치게 두꺼운 신발, 발의 감각을 보호하지, 활성을 죽이는 신발, 딱딱한 신발들, 이러한 신발들을 신었을 때 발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뇌, 우선 발의 통증은 뇌에서 만성 통증으로 해석돼서 신경계의 과민성을 초래합니다. 그리고 균형 문제, 발의 신경 손상은 우리 인체의 균형 감각을 상실하게 하고 운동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발신경장을 꾸준히 자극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신고 있는 신발, 두툼한 신발, 이런 것들은 되게 편해 보이는데 발신경을 전혀 작동하지 않게 하면서 오히려 발을 신경을 둔화시키고 죽이고 그러면서 우리의 신경을 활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해요? 뇌의 신경이 자극받지 못하면서 여러 가지 운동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저하되는 것이죠. 그래서 발신경을 자극해야 되는데 이러한 건강 증진 방법으로는 맨발 걷기. 맨발로 걷는 것은 발의 신경을 직접적으로 자극해서 뇌와 신경계의 활동을 촉진합니다. 자연환경에서 맨발로 걷는 것은 특히 효과적이죠. 그 다음에 발 마사지. 그러니까 하루 종일 신발을 신었으니까 아, 발아, 내 발아, 너 참 오늘 수고했다 하면서 발도 좀 만져주고 그리고 깨끗하게 닦아주고 그러면서 어, 뇌의 혈류와 자율신경계 조절을 자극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밸런스 운동. 발을 활용한 균형 잡기 운동은 발신경과 뇌의 협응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갖고 한 발로 서서, 한 발로 서서 오래 있기 운동이나 이런 거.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예요? 가장 쉬운 거. 적절한 신발을 착용하는 거예요. 어떤 신발? 발의 신경과 근육과 뼈와 혈류를 다 활용하는 거. 마치 맨발로 걷는 그러한 느낌을 주고 그렇게 신경이 활동하게 하는 신발. 아주 좋은 신발이죠. 그런 신발을 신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신는 두껍고 딱딱하고 그런 신발, 오히려 발의 건강을 해친다는 걸 알아주십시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달리기 할 때는 달리기용 신발만 신고, 어, 예, 레슬링 할 때는 레슬링, 역도 할 때는 역도 할 때의 신발만 신으십시오. 하지만 걸을 때, 산에 갈 때, 뭐 이런 일상생활에서는 그러한 특수한 기능성 신발을 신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늘 발의 신경과 근육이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신발을 신으십시오. 어떤 신발이요? 아, 있잖아요. 그거 비바미 신발. 아주 훌륭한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훌륭한 신발이에요. 어떤 신발? 비바미 신발. 예. 자, 마지막 광고입니다. 맨발 걷기 트렌드, 인체, 걷기와 인체의 놀라운 신비, 트레이드 워, 초강달러의 시대, 초강달러 시대 돈의 흐름. 제가 쓴 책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그리고 비바미 맨발 신발. 방금 드린 맨발의 기능을 최대한 살리는 신발, 비바미 신발입니다. 어디서 사실 수 있어요? 비바미 점 씨오 점 케이알 네이버에서 비바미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